안녕하세요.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입니다. 저는 지금 풀 체인지된 신형 GLE 클래스를 시승하고 있는데요. 이번 GLE는 GLE 300D 모델과 GLE 450 디젤과 가솔린 모델 이렇게 두 가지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GLE 300D와 GLE 450 차이점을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일단 전면부에서 가장 큰 차이가 나게 됩니다. 일단 프론트 라지에이터 그릴의 차이가 있어요. 다이아몬드 그릴이 적용이 되느냐 안 되느냐의 차이가 있고, 그리고 라지에이터 그릴의 형상의 디자인이 조금 다릅니다. GLE 300D는 사다리꼴 모양으로 생겼고 GLE 450은 이제 AMG 라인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파나메리카나 그릴이 적용되어 있어요. 그래서 밑으로 갈수록 넓어지는 그릴의 형상을 가지고 있다라는 게 차이점입니다. 그리고 그릴 하단에 범퍼의 디자인 또한 역시 다릅니다. AMG 라인이기 때문에 양쪽에 두 개의 canard가 적용되어 있고 크롬 소재가 조금 더 많은 부분에 사용이 돼서 딱 전면을 딱 봤을 때 확실하게 차이가 느껴지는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측면으로 봤을 때는 휀더, 프론트와 리어 휀더가 조금 더 AMG 라인이 더 과격하고 볼륨감을 느낄 수 있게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300D는 무광 플라스틱 소재가 적용되어 있고 450 같은 경우에는 바디 컬러와 동일한 컬러로 도색이 되어 있습니다. 휠 디자인도 물론 다르게 되어 있어요. 확실히 GLE 450 AMG 라인의 휠 디자인이 훨씬 더 멋지게 되어 있어요. 5 스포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멋지게 되어 있고, rear view를 보게 되면 크롬 소재의 차이도 있고요. 딱 봤을 때 휀더 사이즈에서 차이가 나기 때문에 뒤에서 봤을 때도 확실히 조금 다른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는 확실히 GLE 450 모델이 훨씬 더 멋진 디자인을 가지고 있다는 특징이에요. 저는 현재 그 중에서 디젤 모델인 GLE 300D 모델을 시승하고 있는데요. GLE 클래스가 처음 나왔을 때 정말로 기대가 컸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께서 정말로 기대를 많이 하셨는데 GLE 클래스가 생각보다 옵션이 적게 포함돼서 출시가 되어서 깡통이다 라는 얘기가 정말로 많았습니다. 뭐 리뷰를 찾아보더라도 대부분 다 GLE는 깡통이다 라는 얘기가 정말 많아요. 저도 개인적으로 참 궁금했거든요. 과연 이 옵션이 많이 없다는 깡통 GLE 300D는 직접 운행했을 때 어떤 느낌이고 정말로 깡통이라고 부를 만큼 가치가 없는 차량인가, 정말로 옵션이 부족한 차량인가에 대해서 오늘 여러분들께 제가 직접 타보면서 이 차는 정말로 그렇게 무시받아도 마땅한 차인가, 아니면 옵션은 별로 없지만 기본기는 정말로 충실한가, 그 외에 장점은 또 있는지 여러분들께 한번 리뷰를 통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GLE 300D를 처음 딱 탔을 때의 느낌은 차가 정말로 커졌다. 이전 GLE도 제가 타봤는데 그 GLE랑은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정말로 전폭도 커졌고 전고도 높아졌고요. 그래서 딱 탔을 때의 느낌은 정말로 큰 차를 운전하고 있다, 이 차 정말 크구나 라는 느낌을 운전대 딱 앉자마자 느낄 수가 있는 부분이었어요. 그래서 일단 이 크기에서 오는 뭐 그런 편안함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 좀 불편할 수도 있어요. 뭐 좁은 공간이라든지 뭐 지하철장 올라오고 내려갈 때 항상 넓은 데만 가는 건 아니기 때문에 전폭이 아무래도 굉장히 넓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이 차의 큰 크기가 조금 부담스럽게 느껴지지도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단 첫인상은 굉장히 크다라는 느낌을 가장 많이 받았고, 대신에 일단 이 차량은 에어 서스펜션이 기본적으로 적용돼 있어요. 에어매틱 서스펜션이 기본적으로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300D도 기본 적용입니다. 그래서 주행을 해보니까 또 서스펜션 부분, 승차감 부분이 아무래도 SUV 모델이기 때문에 가장 먼저 느껴질 수밖에 없어요. 승차감은 정말로 조금 구름 위를 떠간다? 그런 조금 유영하는 느낌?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굉장히 부드럽고 편안하게 세팅이 되어 있다. 벤츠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는 조금 스포티한 성향의 서스펜션을 가진 차량들도 출시가 되고 있는데, 이 차량은 조금 스포티한 에어 서스펜션이라기보다는 조금 더 편안한 컴포트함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에어매틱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있다. 그런 세팅으로 되어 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그런 칼 같은 고속주행, 빠릿한 몸놀림보다는 조금 더 편안한, 온 가족이 탔을 때 편안하고 부드럽게 주행할 수 있는 그런 주행 성능에 조금 더 포커스가 맞춰진 차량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차가 굉장히 크다라는 느낌과 서스펜션이 에어 서스펜션이기 때문에 앞좌석도 그렇고 참 부드러운 승차감을 가졌다라는 게 크게 불만스러울 것 같진 않습니다. 전고가 높은 차량이지만 크게 불만스러울 것 같진 않고, 그리고 다음으로는 여러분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시는 옵션 사양입니다. 현재 GLE 300D에는 깡통이라고 부를 정도로 옵션이 많이 없다라고 하시는데 과연 어떤 부분이 없는지 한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가장 많이 아쉬워하는 통풍 시트와 그리고 반자율주행, 그리고 파노라마 썬루프가 빠져 있고요. 일단 요 세 가지 사항으로 가장 많이 까이는데, 열선 시트와 열선 핸들은 모두 다 기본적으로 적용돼 있고, 가죽이 나파 가죽은 아닙니다. 일반 인조 가죽이 적용돼 있어요. 이 차가 9,050만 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거의 1억 정도에 가까운 금액을 가지고 있는데, 그런 소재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아쉬워하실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기본적인 뭐 안전 기능들은 모두 다 적용돼 있어요. 그래서 안전 기능들이 많이 들어가 있지만 좀 편의사항 부분에 있어서 조금 아쉽게 요즘 나오는 차량 대비 조금 적게 들어가 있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제 9월이랑 10월에 GLE 판매량을 한번 살펴보면 9월에 10위에 랭크가 되었고요. 10월 또한 10위에 랭크가 되었습니다. 경쟁 차량인 BMW X5 모델보다도 훨씬 더 많은 판매량을 보였어요. 9월에 X5가 15위, 16위 이랬고 10월에도 아마 그 정도 됐던 것 같아요. X5가 14위에서 16위 정도 랭크 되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X5 옵션이 훨씬 더 많은 X5보다도 옵션이 조금 적다고 비판받아왔던 GLE 차량이 되려 X5보다도 사실 GLE 차량이 더 많은 판매량을 보였다라는 게 팩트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옵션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왜 많은 사람들은 이 GLE 300D 혹은 GLE 450 모델을 선택을 했을까요? 그래서 일단 딱 탔을 때 뭐 크다라는 느낌도 있지만 이 차량은 풀 체인지 모델이기 때문에 이전 GLE 대비해서 정말로 많은 부분들이 바뀌었습니다. 여기 중앙 디스플레이도 12.3인치 dual wide screen이 적용되어 있고요. 여기 있는 센터 fascia도 모두 다 바뀌었고요. 여기 있는 디자인, 이전 GLE를 찾아보기 어려울 정도로 많은 부분이 완벽하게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SUV 모델이지만 이쪽 디스플레이만 보게 되면 세단과 별반 다르지 않은 세련된 디자인을 가지고 있다는 게 특징이고요. 좀 아쉽다라고 말씀하시는 부분은 바로 이 차의 powertrain입니다. 이 차가 지금 4기통 디젤 차량이에요. OM654라는 엔진이 적용되어 있는 4기통 디젤 차량인데, 이 정도 급이면 벤츠의 신형 디젤 직렬 6기통 디젤 엔진을 넣어주지 않을까라고 예상하셨던 분들이 많으신데, 직렬 6기통 디젤을 넣지 않고 직렬 4기통 엔진을 넣었습니다. 그래서 실망하시는 분들도 많으셨을 거예요. 뭐 X5도 직렬 6기통이고 곧 출시되는 GV80도 직렬 6기통이라고 하는데, 벤츠가 직렬 4기통 디젤 엔진을 넣었다. 그리고 이렇게 큰 차에서 직렬 4기통을 넣었기 때문에 출력이 조금 부족하지 않을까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이 차는 245마력에 51토크의 출력을 가지고 있어요. 사실상 뭐 크기나 무게를 감안하면 출력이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닙니다. 그리고 9G트로닉 9단 자동 변속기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주로 제가 실사용 구간이 0에서 90km 정도, 0에서 80km 정도 주행하는 데 있어서는 크게 부족함은 아직 못 느꼈어요. 245마력이긴 하지만 이 큰 차를 움직이는 데 있어서 좀 차가 안 나간다라는 느낌은 없었고, 그만큼 좀 변속이 부드럽고 자연스럽게 되기 때문에 뭐 출력 부분에 있어서 부족한 부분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래도 한 120, 140을 넘어가게 되면 조금 부족함이 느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서 출력 부분에 있어서 조금 더 원하시는 분들은 GLE 450을 구입을 하시는 게 조금 더 낫지 않을까. GLE 450은 이번에 또 48V mild hybrid 시스템이 적용됐기 때문에 EQ 부스트가 적용돼서 조금 더 조용하고 부드럽고 출력도 더욱더 상승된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저도 제네시스 GV80을 염두에 두고 있는 사람 중 한 명으로서 이 차량이 굉장히 궁금했거든요. 현재 제네시스 GV80가 한 8천만 원까지 올라간다라는 얘기가 있기 때문에 거기서 한 1천만 원 정도만 더 주면 이 차를 충분히 구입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GV80 기다리시는 분들께서 벤츠 GLE 300D도 많이 고려하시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같은 디젤이기도 하고 같은 뭐 비슷한 크기이기도 하고요. 제네시스 GV80이 경쟁 차종으로 꼽은 그런 차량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저를 포함해서 많은 분들께서 이 차량을 고려하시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데, 아직 제네시스 GV80 운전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뭐 운전 필링에 대해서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일단 GLE를 직접 운전해본 결과는 4기통 디젤도 생각보다 굉장히 조용하고 부드럽다. 뭐 진동과 소음이 아직까지는 신차 컨디션이긴 하지만 크게 신경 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물론 6기통의 감성은 아니겠지만 4기통도 직접 운전해보니까 이렇게 큰 차를 뭐 무리 없이 잘 주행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굉장히 좀 의외인 부분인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릴 부분은 이제 GLE 클래스가 터치가 지원이 돼요. 벤츠에서 현재 A 클래스와 GLE 모델에서는 터치가 지원이 됐는데, 또 한 가지 이제 음성으로서 제가 뭐 A 클래스에서도 말씀을 드렸고 이번 신형 그랜저와 신형 소나타에서도 점차적으로 음성인식 기능들이 많이 보편화되고 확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댓글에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야, 이렇게 음성으로 할 거면 잘 알아듣지도 못하는데 버튼으로 하는 게 훨씬 빠르고 편하지 않냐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던데, 요즘 전체적인 글로벌 트렌드가 버튼을 많이 없애는 추세입니다. 점점 디지털화가 돼가는 추세고 버튼을 많이 없애는 추세이기도 합니다. 버튼을 왜 없애냐면 이제 반자율주행에서 자율주행으로 넘어가는 단계잖아요. 자율주행으로 넘어가게 되면 운전자가 정말로 자율성이 많이 부여가 되는데, 자율성이 부여가 됐을 때 뭐 차에서 누워서 쉴 수도 있고 뭐 다른 활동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제 다른 활동을 하다가 버튼을 누르게 되면 좀 귀찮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음성으로서 조금 더 많은 기능들을 수행해낼 수 있게끔, 그래서 자율주행으로 넘어가면서 자동차 안에서 조금 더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게끔, 대신에 말로써 조금 더 편하게 기능을 사용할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점차적으로 요즘 글로벌 트렌드가 대부분 이렇게 음성으로서 AI 시스템을 적용을 해서 말로써 조금 더 다양한 기능을 사용할 수 있게끔 하는 것이 요즘 자동차 시장의 트렌드다라고 알고 이 설명을 들으시면 조금 더 이해가 편하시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물론 손으로 누르는 게 아직까지는 빠릅니다. 하지만 점차적으로 버튼을 많이 없애고 음성 인식의 기능을 더욱더 확대할 거기 때문에 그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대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카카오 아이랑 협력을 맺어서 이제 음성인식 기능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 벤츠 같은 경우에는 MBUX라는 기능을 지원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MBUX 제가 써보니까 카카오 아이보다는 확실히 조금 더 똑똑한 것 같아요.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 안녕 벤츠.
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Ambient light 파란색으로 바꿔줘.
알겠어요. 색상을 바꿀게요.
이렇게 무드등 색상도 파란색으로 바뀌었고, 조금 더 어려운 걸 해볼게요. 저번에 신형 그랜저에서 실패했던 기능 중에 하나인데, 안녕 벤츠.
지금 말하세요.
나 더워.
온도를 최저로 설정할게요.
네, 이렇게 나 덥다고 하면 이렇게 온도를 최저로 설정을 해줘요. 저번에 신형 그랜저에서는 못 알아들었던 기능인데, 뭐 신형 그랜저와 차이가 있다면 MBUX 같은 경우에는 창문이나 트렁크 열림까지는 지원을 하지 않아요. 소프트웨어적인 부분만 컨트롤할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 좋아진 부분은 바로 내비게이션 기능이 굉장히 좋아졌어요. 벤츠 같은 경우에 가장 아쉬웠던 부분 중에 하나가 바로 내비게이션이었는데요. 음성으로서 알아듣는 부분도 훨씬 더 넓어졌고 정확도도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안녕 벤츠.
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근처 스타벅스 찾아줘.
항목을 고르세요.
네, 보시면 이렇게 스타벅스 근처에 있는 거리별로 다 나오게 됩니다. 3번.
다시 한번 말해주시겠어요?
3번으로 안내해줘.
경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네, 지금 3번으로 이렇게 안내를 했고, 안녕 벤츠.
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근처 이마트 찾아줘.
항목을 고르세요.
2번으로 안내해줘.
경로 안내를 시작할까요? 또는 기존 경로 안내를 변경할까요?
경로 안내 변경해줘.
어디에 목적지를 추가할까요? 번호를 말씀하세요.
2번에 추가해줘.
목적지가 항목 2에 추가되었습니다. 경로 안내를 다시 시작합니다.
네, 지금 이렇게 경로 안내까지 추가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방금 말로써 하나도 손을 쓰지 않고 말로써 이제 음성인식으로 내비게이션을 검색을 했는데요. 첫 번째는 가까운 스타벅스를 검색했고, 두 번째는 가까운 이마트를 검색해서 목적지로 이렇게 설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스타벅스를 먼저 안내를 하고, 두 번째는 이마트를 안내하는 코스로 지금 지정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말로써 알아듣는 범위가 훨씬 더 많아졌고 훨씬 더 똑똑하게 알아듣는다라는 게 이번 MBUX의 특징이에요. 네, 그래서 이전 GLE 차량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었던 그런 음성으로서 목적지를 설정하는 것까지도 조금 더 용이해졌습니다. 그래서 GLE 차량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뭐 애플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 이 기능이 지원이 안 돼요. 이 기능은 또 옵션으로 추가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기능을 자주 쓰셨던 분들께서는 조금 아쉬움을 느끼실 수도 있는데, 그만큼 순정 내비가 조금 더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그 기능을 빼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내비 부분에 있어서는 이렇게 많이 개선이 되었기 때문에 크게 불편함을 느끼지 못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많이 개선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주행을 하다 보니까 느낀 건데 뭔가 허전하다라고 느꼈는데 역시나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300D엔 빠져 있거든요. GLE 450에는 적용되어 있는데 300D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빠져 있어서 이렇게 주행하면서 뭔가 조금 정보가 부족하다라고 했는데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빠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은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GLE 300D에는 빠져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제 계기판을 확인해야 된다라는 부분이 조금 아쉽게 느껴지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네시스 GV80이 원래는 뭐 11월에 출시된다라는 얘기가 있었는데 또 12월에 출시된다라고 일정이 밀렸어요. 물론 뭐 현대에서 공식 발표한 건 아니었기 때문에 밀렸다라고 말씀드리긴 좀 그렇지만 그래도 대부분 11월로 알고 계실 텐데 이렇게 또 12월로 미뤄지는 바람에 많은 분들께서 좀 아쉬워하시고 다른 쪽으로 눈을 많이 돌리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그래서 GLE 300D를 시승을 해보고 있는데 이 차도 매력적인 것 같아요. 네, 역시나 벤츠가 만든 SUV답게 네, 옵션 부분, 뭐 이번에 GV80이 워낙 옵션 칠을 많이 놔가지고 옵션을 뭐 최초 옵션도 많이 넣어놓고 그랬기 때문에 조금 그런 화려한 옵션으로 많이 좀 시선을 돌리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또 얼마나 또 차의 본질인 잘 달리고 잘 서고 잘 돌아 나가는지가 가장 중요한 부분이겠죠. 그래서 GLE 같은 경우에는 그런 차의 본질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뭐 크게 흠잡을 부분은 없었어요. 물론 6기통 디젤이었으면 좀 더 좋았겠지만 4기통 디젤도 일상주행하는 데 있어서는 크게 부족한 부분은 없다. 그리고 소음 부분에서도 크게 뭐 신경 쓰이는 정도의 소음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GLE 300D에 대한 시승 리뷰를 여러분들께 전달을 드렸는데요. 지금 주차를 하다 보니까 한 가지의 장점을 더 찾았어요. 이 크기는 굉장히 크지만 핸들이 정말로 좀 가볍고 부드럽게 돌아갑니다. 특히나 이 고속에서는 좀 아까 무거웠는데 저속에서 핸들을 돌려보니까 핸들이 굉장히 부드럽게 돌아가고 굉장히 가벼워요. 여성분들께서 주차를 하시는 데 있어서도 크게 막 핸들이 뻑뻑하거나 무겁지 않다라는 게 또 한 가지 방금 느꼈던 장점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오늘 GLE 300D에 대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렸는데 아마 이 차는 직접 타보시면 조금 더 매력적으로 느껴지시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GLE 300D를 경험을 해봤으니까 제네시스 GV80이 나오게 되면 조금 더 명확하게 비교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풀 체인지된 신형 GLE 300D에 대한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